경기 침체가 올지 안 올지, 투자의 기회를 잡아야 할지 아니면 포트폴리오 조정의 기회를 잡아야 할지 정말 여러 가지 궁금한 것도 많고 확신을 가지기가 어려운 그런 시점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요즘 매크로에 대한 관심이 어느 때보다 높은 것 같은데요. 매크로 이야기를 할 때 또 저희가 모셔서 이야기를 드려보지 않을 수 없는 분이 계십니다. 아마 짐작하셨을 텐데요. 닥터 둠, 닥터 데이터라는 두 가지 별명을 가지고 계신 서강대 경제대학원의 김영익 교수님 또 오랜만에 모셨습니다. 교수님, 바쁘시죠?
안녕하십니까.
<laughs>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닥터 둠이라는 별명이 요즘에는 더 이렇게 다가오는 그런 시기라는 생각이 드는 게 경기 침체 얘기들을 어쨌든 많이 하고 있으니까요.
예,
과연 닥터 둠께서는 경기를 어떻게 보고 계신지.
그게 시기에 따라 다른데요. 예, 내년 상반기에 미국 경제는 침체에 빠질 것 같습니다.
말씀.
예, 그러나 다른 나라, 우리나라, 중국, 뭐 다른 거 이머징 신흥시장, 이주 이런 나라들은 그래도 어느 정도는 성장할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예, 그동안 지난 2년 동안 사실 미국 경제만 좋았거든요. 예, 좋았던 미국 경제는 나빠지고, 예, 다른 나라 경제는 상대적으로 좋아질 것 같습니다.
네.
예, 저는 그 우리 수출을 보면서 세계 경제 흐름을 판단하거든요.
네.
예, 지난 5년 동안 중국 비중은 계속 줄어들고 미국 비중은 계속 늘어났어요.
그렇죠.
중국 경제 안 좋고 미국 경제 좋았다는 거죠. 근데 지난 8월 통계, 그 다음에 며칠 전에 관세청에서 9월 1일에서 20일까지 수출입 통계를 발표했는데요. 미국 비중은 축소되고 중국 비중은 많이 올라가고 있어요. 우리 수출 보면 세계 경제 흐름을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네, 수출로.
그래서 그동안 좋았던 미국 경제는 이제 둔화되고 중국 경제, 다른 나라 경제는 상대적으로 좋아지고 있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교수님과 저희가 저번에 만났을 때 저희 유튜브의 썸네일이 파티를 즐기되 출구 옆에서 라는 제목이 있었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요즘 보면은 아, 그 말씀이 진짜 약간 혜안이 있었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예.
여전히 파티는 진행 중인데 끝물이거나 아니면 이미 출구로 나갔었어야 되는 상황일까요?
그 시기를 사실 누구도 정확하게 모르는데요. 미국 주가 올 4분기까지는 좀 더 파티가 연장될 것 같습니다.
아직은.
예, 그러나 내년 상반기가 가지고는 뭐 금리를 인하하더라도 저는 경기 침체에 빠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가라는 게 금리도 중요하지만 기업 수익도 중요합니다. 올 4분기까지는 연준이 지금 과감하게 금리를 인하하면서 금리 인하 효과가 나타나면서 좀 더 주가가 오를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러나 내년 1분기, 2분기 가서는 저는 미국 경제가 소비 중심으로 마이너스 성장하리라고 보고 있거든요. 예, 그렇다면 금리 하락폭보다 기업 이익 증가폭이 많이 둔화되면서 아마 올 연말 늦어도 내년 초에는 조금 탈출했다가 상황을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출구로. 네, 교수님이 그러면 이제 내년 상반기에 미국 경제가 많이 안 좋을 걸로 보고 계신다고 했으니까 그때는 조금 더 닥터 둠이라는 <laughs> 어떤 별명이 빛을 발할 것 같고, 원하시는 건 사실 닥터 데이터라는 별명이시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조금 더 이제 그거에 맞춰서 그러면 올해 남은 시간들을 좀 살펴볼 텐데, 가장 최근에 있었던 이제 그런 글로벌 경제 관련 뉴스로는 중국 부양책 얘기가 이제 있었고 발표가 있었고, 그다음에 교수님은 또 중국에 대해서 늘 좋게 보고 계셨기 때문에 중국 경제 얘기부터 좀 해볼까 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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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중국 경제가 이제 고성장 시대는 완전히 끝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지난 30여 년에 걸쳐 가지고 거의 10% 안팎 성장했거든요. 이렇게 높은 경제 성장을 난 나라가 세계에서 별로 없죠. 예, 그러나 2008년 미국의 금융위기 때문에 세계 경제가 나빠지니까 중국 기업들이 투자를 너무 많이 했었어요. 투자 중심으로 9 내지 10% 성장했는데 그 과정에서 과잉 투자 때문에 지금 기업이 부실해지고 은행이 부실해지고 있어요. 이거를 좀 구조적으로 빨리 했으면은 안정성장에 들어서고 다시 뭐 금융시장도 좋아지고 뭐 여러 가지 경제 변수가 좋아질 텐데요. 지금 구조조정 속도가 좀 느리거든요.
네, 네.
예, 그렇다고 저는 미국처럼 중국 경제가 뭐 2008년, 2009년처럼 급격한 위기에 빠지는 않으리라고 보고 있어요. 미국하고 중국하고 차이점은 뭐냐면은 미국 경제는 실물하고 금융하고 아주 밀접하게 연관이 돼 있어요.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2008년 미국 주택가격 거품이 붕괴되면서 금융회사들이 뭐 이상한 파생상품 많이 만들어가지고 금융회사들이 파산했거든요. 예, 그러면서 급격한 위기에 빠졌는데 중국은 실물하고 금융시장하고 그런 파생상품도 없습니다. 별로 연결이 안 돼 있다는 거죠. 그래서 중국 경제가 급격한 위기는 아니고요. 이제 고성장에서 지금 한 중성장, 4 내지 5% 성장, 저는 중성장이라고 보는데요. 그 과정에서 진통이다. 예, 그리고 최근에 이제 중국의 주가도 좀 오르고 며칠간 올랐는데요. 예, 그거는 중국의 물가 상승률이 너무 낮습니다. 예, 지금 소비자 물가가 0%대예요. 그리고 통화 증가율이 한때 12% 정도까지 갔는데요. 최근에 M2 증가율이 6%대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물가 상승이 낮고 통화 증가율이 낮아지니까 중국 금융정책 당국이 금융을 통해 가지고 통화 정책을 통해 가지고 얼마든지 경기를 부양할 수 있는 상황으로 간 거죠. 그래서 이게 뭐 다시 중국 경제가 고성장으로 가는 건 아니고요.
네.
4 내지 5% 질적 성장으로 가는 과정에서 진통을 좀 줄여주면서, 그리고 경제가 양적 성장에서 질적 성장으로 가면은 돈이 실물보다는 금융 부분으로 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중국 주가 최근 2년 동안 정말 안 좋았죠.
그렇죠.
우리 주가와 더불어 올해도 계속 안 좋았는데요. 물론 우리 코스닥보다는 중국 주가가 좀 나았습니다.
<laughs> 슬프네요.
<laughs> 그런데 이제 중국의 주식시장에 좀 관심을 가지실 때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중국 주식시장이에요.
예,
꾸준히 지금 그런 말씀을 하시고 계신데 사실 요즘에 보면 이제 최근에 일간지들에서도 나오는 얘기가 중국이 그동안 이제 미국이 많이 중국에 대한 대중 규제를 했었는데 그 사이에 정말로 근원 경쟁력을 많이 키워서 지금 이제 많은 부분에서 제조업 역량이 우리가 뭐 상대가 안 된다 이런 식의 위기 신호들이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예, 예, 예,
혹시 교수님 그런 거 관련해서도 데이터로 보실 수 있는 게 있어요?
예. 최근 그 한국무역협회에서 중국에 진출한 기업이 뭐 우리나라 기업인도 되고 해외 기업인도 되고 30명을 대상으로 심층 설문조사를 했는데요.
네.
그 결과 보면 정말 놀랐습니다.
어느 정도예요?
반도체를 제외하고 거의 모든 업종 산업에서 중국이 우리를 따라오거나 지금 앞서가고 있다는 거죠. 대표적으로 뭐 전기자동차는 중국이 세계에서 제일 앞서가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다른 모든 산업들도 좀 굉장히 빨리 발전하고 있죠. 그런데 그 분석 내용을 보니까요. 그동안 중국이 좀 만만디 서서히 가자고 그랬는데 이제는 우리가 문화가 빨리빨리였지 않습니까?
네.
중국이 빨리빨리라고 그럽니다.
아, 만만디가 아니에요?
제가 중국어, 예, 제가 중국어를 배우다가 좀 배우다 중단했습니다만, 빠이빠이, 예, 예, 그게 빨리빨리라는 겁니다.
<laughs> 더 이상? 라이, 라이. 화이과예요? 아, 아, 네.
그리고 중국도 그 물론 노동시간에 제약이 있지만은요, 일할 때는 굉장히 많이 일하고 밤새 일해도 된다는 겁니다.
우리처럼 뭐 주 몇 시간 딱 이게 아니라.
주 몇 시간이 그런 게 아니고요. 그러니까 일할 때는 뭐 밤새워서 일해도 되는 거고요.
음,
그 다음에 미국 규제 때문에 스스로 계속 정부 주도로 많은 투자를 했고 기업들도 그렇게 투자를 하고, 그 다음에 IT 기업, 뭐 새로운 기술에 투자한 기업들이 90%가 없어지면요, 나머지 10%가 살아남아가지고 그 기술을 수용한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기술 발전도 굉장히 빠르고요.
음,
혹시 그 집에서 로보락이라고 청소기, 그게 우리나라 뭐 시장 점유율 1위더라고요. 물론 저도 아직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 제자들하고 직장 들어간 젊은 친구들 가끔 이야기해 보거든요. 그런데 많은 제자들이 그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음,
그것뿐만 아니라 뭐 전기차는 중국이 제일 앞서가고 있죠. 과거에 미국 뭐 GM이나 테슬라 같은 사람들 관련자들이 중국 전기차 별거 아니야 그랬는데 작년부터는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더라고요. 뭐 GM이나 테슬라 회장 같은 분들도 중국의 전기차가 미국 시장 들어오면은 미국 자동차 망한다는 거죠.
맞아요.
그런데 오늘 또 제가 여기 오기 전에 자동차 관련 업종에 종사하는 거 사장하고 좀 같이 만나가지고 이야기하고 왔는데요.
네. 만나셨어요? 네네네. 어떤 얘기를 해주시던가요?
우리나라는 자동차가 먼저 적응했다는 겁니다.
예, 그때 사드 사건 때문에 중국이 우리를 규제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우리 기업들이 그때 현대자동차가 예를 들어서 중국에서 이미 당해가지고 그때 구조조정을 했다는 것입니다.
사드. 이미 경험했어요. 예방주사를 세게 맞았네요.
예, 그래서 우리나라는 상대적으로 먼저 구조조정을 했는데 지금 미국 자동차 산업이 어려워지고 지금 독일이 당하고 있다는 거죠.
독일이 그렇죠. 폭스바겐에다가 BMW.
대비가 안 돼 있어가지고 폭스바겐 공장, 독일 공장 지금 폐쇄한다 그런 이야기까지 나오지 않습니까?
네, 네.
예, 그만큼 중국의 전기차가 전 세계 자동차 산업에 큰 영향을 미치는 것 같아요.
그렇군요. 이게 정말 다 글로벌 경제가 연결돼 있다.
예,
진짜 이런 생각들이 드는데 보시면서 진짜 글로벌 경제가 요즘 되게 변화가 많은 시기다 이런 생각 하시죠?
예, 예, 미국의 중국 의존도가 굉장히 수출 상품, 수입 상품이 높지 않습니까? 예, 지금도 월마트에 진열된 상품의 한 48%가 Made in China라는 겁니다.
Made in China예요.
예, 그래서 옐런 재무장관이 중국서 수입한 거를 인도서 수입할 수 있을 것인가, 베트남에서 수입할 수 있을 것인가, 그다음에 멕시코에서 수입할 수 있는가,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한번 봤다는 겁니다. 그런데 보니까 거기에 중간재 이런 것들이 대부분 중국산이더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Made in China를 배제하면은 물건 조달이 아예 어려운 상황인 거네요.
그렇죠. 어렵고 그렇게 되면 이제 미국 물가만 올라가게 되죠.
올라가고.
그래서 세계 경제가 그렇게 연결이 돼 있다는 거죠.
네.
예, 그런데 다음 대통령, 미국 대통령 누가 될지 모르겠습니다. 중국산 관세를 많이 부과한다는데요. 예, 그거는 제가 보기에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전에 말씀하셨던 그 옆에 계시다는 그 교수님께서 예상해 보시는 분이 있다고 하셨잖아요.
예, 예,
요즘은 그때 바이든하고 트럼프 때는 예상을 하셔서 바이든으로 예상을 하셨다고 저희 방송 때 이야기해 주셨는데 이제 해리스로 바뀌었잖아요.
예, 예, 예,
그 다음에 혹시 얘기 나눠보셨어요?
예. 그거는 좀 미국 주가가 결정해 줄 것 같아요. 예.
어떻게 해요?
1984년 이후 통계를 보니까요. 7월 31일 S&P 500이 10월 31일 그때 S&P 500이 7월 30일보다 높으면은 기존 집권당이 대통령이 됐더라고요. 그러니까 10월 31일 날 S&P 500이 7월 30일보다 높으면 해리스, 그렇지 않으면 트럼프가 된다. 84년 이후로 한 번도 틀린 적이 없고요. 1944년 이후로는 세 번 틀렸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어떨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미국 주가가 제가 4분기까지는 오를 수 있다.
네.
뭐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laughs> 뭐 제가 보기에는 뭐 그렇게 된다면은 해리스가 대통령 될 가능성이 좀 높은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런데 그 이유가 걱정이 돼요.
그 이유가요?
<laughs> 예, 트럼프 지지자들이 어떤 식으로 나올지. 물론
그러면 내년을 어렵게 보시는 데는 그런 이유가까지도 감안해서
그런 이유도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이번에 연준 이 금리를 0.5%포인트 big cut 인하했잖아요.
얘기해야죠. 네, 빅컷. 네, 네.
예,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좀 시기가 늦었다.
너무 늦었다.
예, 뭐 기자들 질문에 그 파월 연준 의장은 미국 경기 침체 가능성 낮다. 금리 적절한 시기에 인하했다. 이렇게 대답을 하더라고요.
예, 그런데 제가 미국 그 기준금리를 인하했을 때 소비, 산업 생산 이런 경제 변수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해 보니까요. 한 9개월에서 12개월 사이에 가장 큰 영향이 많이 나타나고 있어요. 근데 미국 이미 소비 증가세가 둔화되고 저는 내년 상반기에 소비 중심으로 미국 경제가 침체에 빠질 텐데 그걸 예방하려면은 미리서 뭘 상반기에 금리를 인하했어야 했다는 거죠.
네. 상반기에.
예, 예.
7월도 아니고 상반기에 인하했었어야 됐. 근데 그러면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잖아요. 교수님 그렇게 생각하시고 또 교수님처럼 이제 지혜로운 분들이 또 그런 생각 많이 하셨을 텐데 연준은 사실상 그렇게 하지 않고 이번에 이제 한 번에 빅컷을 했잖아요.
예.
그러면 왜 그랬을까요? <laughs>
좀 확인하고, 예, 연준의 입장에서는 그런 것 같아요.
신중하게.
예. 근데 예를 들어서 지난번에는 좀 느리게 금리를 인상했거든요. 그때 물가가 오르기 시작했는데 파월 연준의장이 이번 물가 상승 일시적이야. 예, 그리고 물가가 한참 오르고 난 다음에 금리를 인상해가지고, 예, 저는 그때도 시점을 좀 놓쳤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예, 그때 좀 실수를 했으니까 이번에 좀 더 확인하고 넘어가자. 이런 의미가 아닌가, 예, 그렇게 생각하고요. 예, 그런 측면에서는 우리 한국은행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예, 지금 그 시장금리가 국고채 3년 만기 수익률이 2.8% 안팎이거든요.
3년 만기.
장기적으로 보면은 우리 그 국고채 3년 수익률이 기준금리보다 2000년 이후로 평균을 구해보면 한 0.4%포인트 정도 높습니다. 예, 그러면 3년 국고채 수익률이 2.8%라는 것은 기준금리 2.4%를 반영한 거예요.
네.
기준금리가 2.4%까지 떨어질 거라는 거죠. 예, 그런데 한국은행 총재는 시장이 너무 빨리 가고 있는 것 같다. 예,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한국은행이 너무 느리게 오고 있는 것 같다.
이렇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한은이 너무 느리게 가고 있다.
예.
그러면 한은의 어떤 기준금리 인하 시점이라든지 그 폭 전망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가 다시 여쭤보는 걸로 하고, 저희가 미국 얘기를 계속 했었으니까 이번에 보면 그 트럼프 측 보우만 이사가 연준의 빅컷에 이제 반대 의사를 표명했었어가지고 그게 이제 왜 그랬는지, 그리고 본인도 그 이유에 대해서 밝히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혹시 교수님께서는 그걸 보시면서는 어떤 생각을 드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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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걸로 인해서 이제 연준이 빅컷을 한 배경을 뭐 정치적인 이유가 있을 거다 이렇게 또 보는 의견도 있고, 교수님은 어떻게 보셨어요?
예. 예, 그분은 0.25%포인트 인하하자 그렇게 주장했던 것 같아요. 유일하게 오랜만에 그 반대표를 <laughs> 던졌는데요.
그러니까요.
예, 그런데 저는 0.5%포인트 인하가 전혀 문제가 안 된다. 예, 제가 소위 그 테일러 준칙이라고 이론적으로 적정금리를 추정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음.
실제 GDP가 잠재 GDP가 얼마나 벗어났느냐, 물가 상승이 목표치하고 얼마나 벗어났느냐. 그거 추정해 보면요. 올 그 3분기 현재 4.1%가 나와요. 지금 내린 5%보다 훨씬 더 높다는 거죠.
아,
예, 그리고 연말에 4분기에는 3.7% 안팎 이렇게 나오거든요.
저는 0.5%포인트 내리는 게 전혀 이상한 금리가 아니었다.
인하는
예. 그때 연준 의장이 그 정치적 상황도 고려하느냐 이런 거 기자 질문을 받고 우리는 데이터만 보고 한다. 예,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요. 정치적 상황은 고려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예, 그런데 금리를 이렇게 인하해 놓으니까 바이든 대통령하고 옐런 재무장관은 잘했다 이렇게 평가를 하더라고요. <laughs>
<laughs> 다음에 <laughs> 어떤 인과라기보다 하여튼 보고 나서 그 다음에 나온 이제 반응이 그랬다는 거죠.
예, 예. 예, 보고 나서, 예.
우리나라에서 워낙에 이제 미국 시장 증시에 투자를 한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더 요즘에는 관심이 많은 것 같아서 교수님께서는 그러면 아까 내년 상반기까지는 어쨌든 아직 출구가 좀 열려 있는 상태라고 말씀을 해주셨지만은 지금 미국 시장에 투자하고 있는 사람들이 꼭 이거는 알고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건 어떤 부분이에요?
예, 미국이 금리 인하할 때 주가가 대부분 떨어졌었거든요. 예, 그런데 조금 상황은 다르기는 달라요. 2000년대 미국이 세 차례 걸쳐서 이 금리를 인하했었죠. 2000년 IT 거품 붕괴, 2008년 금융위기 때, 그다음에 2020년 코로나 때문에. 예, 그때는 이제 금리를 급하게 인하한 거는 경기가 그만큼 나빴었죠. 근데 이번에는 이제 그런 상황은 아니라서 상황이 좀 다를 것 같습니다.
아닌데, 네.
예, 그래서 저는 미국 경기가 내년 침체에 빠진다 그랬지만은 다른 분들은 연착륙 할 것이다, 침체까지 안 올 것이다, 예, 그런 기대가 있기 때문에 4분기까지는 미국 주가가 더 오를 것 같습니다. 예, 그러나 내년 1분기에 가서 좀 지켜봐야 되는데요. 예, 저는 지금 3분기까지 성장률이 2% 좀 넘을 것으로 보이는데 4분기에는 0%대 진입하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4분기 데이터가 내년 그 초에 GDP 나우 같은데 그런데 나오면은요, 아마 그때는 주가가 충격을 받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미국 주식 투자하신 분들 사실 그동안 그 수익을 많이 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이제는 미국 시장에 좀 조심스럽게 접근해 가지 게 좋지 않을까. 예, 그리고 미국이 금리를 인하하면 앞으로도 계속 인하할 텐데요.
네.
달러 인덱스가 하락했거든요. 달러 인덱스가 하락할 때는 신흥시장 주가가 우리나라 주가가 미국 주가보다 상대적으로 더 올랐어요.
좋죠. 예.
예, 그래서 저는 내년부터는 한 5년 동안은 그런 시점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미국 주식보다는 신흥시장, 그 다음에 우리나라 주가가 상대적으로 더 오르는 시점이다. 예, 그래서 미국의 비중이 지금 제가 보기에는 너무 높다고 생각하는데요. 미국 비중 좀 줄이고, 신흥시장 비중 조금 더 올려주셨으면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그 신흥시장인 게 아까 그 중국이라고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인도도 될 수 있고 인도네시아, 베트남.
네. <laughs>
요새 글로벌 사우스라는 단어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글로벌 사우스.
예, 예. 그동안 그 적도 밑에 있는 나라들이 정말 가난했었어요. 예, 그런데 이런 나라들이 인구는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10여 년 동안 이런 나라가 굉장히 빠르게 성장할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 인도, 인도네시아, 뭐 베트남, 멀리 가면은 뭐 브라질, 남아프리카 공화국 이런 나라까지 우리가 한번 고려하면서 <laughs> 투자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남아공까지요. 오. 네, 더 공부를 많이 해야겠네요.
예, 돈 많이 하죠.
글로벌하게.
예.
교수님 방금 그 달러 인덱스라는 거 말씀해 주셨으니까 달러 인덱스랑 그 기준금리하고의 관계도 조금 설명을 부탁드려 볼게요.
돈이라는 게 눈이 있어서 수익률 높은 데로 이동하거든요. 그동안 미국이 금리가 높으니까 미국 쪽으로 돈이 많이 몰렸었죠. 예, 그런데 미국 금리가 앞으로 낮아질 거라는 겁니다.
네.
예, 그러면 상대적으로 미국으로 돈이 덜 들어가고 다른 나라로 갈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의 기준금리하고 달러 인덱스하고 최근에 그 상관계수 10년 동안 분석해 보니까요. 한 상관계수 0.6 정도로 굉장히 높아요. 그러니까 기준금리가 떨어질 때 달러 인덱스가 하락했다는 거죠.
네.
예, 그런데 기준금리가 지금 뭐 내린 걸 그치면은 문제가 없는데요. 연준 던조표 보면은 중앙값이 올해 연말에 한 4.4, 내년에는 3.4 정도 나오거든요. 예, 저는 내년에 적정금리가 2.5%라고 보고 있어요.
내년 적정금리가요?
예, 그 정도까지 내릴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은 달러 인덱스가 하락할 가능성이 높죠. 예, 특히 그동안 엔가치가 우리 뭐 원가치도 많이 떨어졌으면 엔가치도 많이 떨어졌거든요. 상대적으로 엔가치가 제일 많이 오르리라고 보고 있어요. 그 엔달러 환율이라는 것은 미국하고 일본 금리차, 특히 10년 국채 수익률 차이하고 상관계수가 0.6 정도 되거든요. 그런데 앞으로 미국은 계속 금리 인하하고 일본은 지금 디플레이션에 거의 탈피한 것 같습니다.
네.
물가가 오릅니다. 지난 8월 그 근원 소비자 물가가 우리가 2.1%인데요. 일본이 2.8%입니다. 우리보다 물가가 더 오르고 있어요, 일본이. 그래서 일본은 시기의 문제지. 아마 올해 그 일본 금융정책회의가 10월, 12월에 있는데요. 아마 12월에는 금리를 인상할 것 같습니다. 미국은 금리 인하고 일본은 올리면은 미일 금리차가 축소되면서 엔은 강세될 수밖에 없죠. 엔이 강세되면은 우리나라 통화도 엔하고 거의 같은 방향으로 움직여요.
네.
또 우리나라 원화도 강세입니다.
엔이 강세되면은 또 이제 엔캐리 <laughs> 청산 이슈가 불거지면 그게 가속화되면은 그러면은 그만큼 또 미국 시장에는 더 안 좋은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렇죠. 근데 엔캐리 트레이드가 얼마가 되는지는 사실 누구도 추정하기 어려운데요. 예, 그런데 한국은행 그 이슈 노트 분석인가 이런 것에 대해서 자료를 하나 냈더라고요. 근데 한국은행이 추정한 거 보니까 지금 엔캐리 트레이드 자금이 한 3조 4천억 달러 정도 된다. 예, 그런데 거기서 이게 추세를 구하고 추세에서 벗어난 것만 그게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 자금으로 예상했던데 한 6.5%, 2천억 달러 정도 예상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지난 8월 5일 날 글로벌 주가가 많이 떨어졌었죠.
네.
예, 그때 뭐 추정하기에 따라 다르지만 한 2,500억 달러 정도 청산됐다고 그럽니다. 근데 2,000억 달러 정도가 청산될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게 청산되면은 사실 금융시장이 굉장히 좀 불안해질 수가 있죠. 예, 그런데 그 보고서 보니까 재밌는 표현도 썼던데요. 엔캐리 트레이드가 형성될 때는 계단을 올라가는 것처럼 서서히 올라가지만은 청산될 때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급하게 떨어지는 것처럼.
네. 빠질 때는 확 맞아요. 무너져. <laughs> 너무 너무 <laughs> 비유를 잘했네요.
예, 그런 글을 거기다 올려놨더라고요.
아, 올라갈 땐 계단식, 내려갈 땐 엘리베이터.
그래서 야, 비유 잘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사실 대부분의 자산가격이 그러거든요. 주가도 올라갈 때는 이렇게 서서히 올라가다가 떨어질 때는 급락해버린 경우가 많아요.
음.
근데 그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이 언제 될지는 사실 아무도 모르죠. 근데 이번처럼 엔달러 환율이 162엔 갔다가 142엔 이렇게 갑자기 떨어지면은 또 청산될 수가 있는데요. 그 시점은 누구도 알 수가 없는데 아마 내년 상반기 무렵에 미국이 계속 금리를 인하하고 일본을 올리면은 그런 문제가 한 번은 또 나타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삼성전자 투자하신 분들 참 힘들었을 것 같아요. 저도 손해를 봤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전혀 비중 안 줄이고 오히려 최근에 좀 비중을 더 늘리고 있습니다.
음.
저는 12월 코스피가 상당히 많이 근처에 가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예, 그렇게 되면은 삼성전자 주가도 같이 오를 수밖에 없는 거죠.
음.